안녕하세요. 독서삼도 책과 노니는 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중가 쓴 남자가 자신을 찾아왔다는 전갈을 듣고 장이는 향교 앞 직영문으로 나갔다. 도리원 청지기의 도움으로 한양을 빠져나온 지 6달이 지났다. 만약 그때 도리원 담을 넘으려던 장이를 청지기가 붙잡지 않았다면 장이는 지금쯤 감옥에 가 있거나 저세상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였다. 그 사이 장이를 찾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장이는 홍교리의 소개로 대구에 있는 향교에 몸을 숨기고 있었다. 과거를 준비하는 지방 학생들의 배움터다 보니 이곳에도 필사할 일은 천지에 널렸다. 직영문 앞에 등을 돌리고 선 남자를 보고 장이가 소리쳤다. 어르신! 최석해가 돌아보았다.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에 주름이 굽게 패였다. 별탈 없었느냐? 장이가 고개를 끄덕였다. 어느새 눈에 눈물이 맺혔다. 최석해가 장이의 손을 오래도록 잡아주었다. 갈 데가 있다. 장이는 말없이 최석해를 따라 나섰다. 반나절을 걸어 두 사람이 도착한 곳은 팔공산 동화사로 가는 길이었다. 책 거강꾼 노릇을 하며 이곳저곳 떠돌 적에 네 아버지를 만났다. 한눈에 보기에도 기이했지. 젊은 중이 갓난아이를 데리고 있었거든. 젖먹이를 데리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같아 내가 먹는 주막에 데리고 갔다. 그때 너와 네 아버지의 인연을 알게 되었지. 동화사로 오르는 길은 가팔랐다. 네 아버지가 이곳 동화사에 있을 적 일이다. 동짓달 예불을 끝내고 초소로 가는데 우물가에 보따리 같은 것이 보이더란다. 뭔가 해서 들여다보니 갓난아이였다지. 이맘때였으니 동지 추위가 오직 매웠겠느냐. 포대기에 쌓인 채 울지도 않는 아이가 혹시 죽었나 싶어 급하게 방에 데려다 눕혔단다. 주지스님이 달려오고 동지 예불을 드리러 온 신도들이 몰려왔단다. 장이의 얼굴이 뻣뻣하게 굳어왔다. 업둥이가 업둥이를 업어왔군. 주지스님이 네 아버지를 보고 말하더란다. 그날부터 아기는 네 아버지가 키웠단다. 미움을 쏘어 젖 대신 먹이고 낡은 옷가지를 찢어 기저귀를 만들고. 장이가 최석해를 바라보았다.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묻고 싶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네 아버지는 네가 그 절에 오기 전부터 절을 떠날 계획을 세웠던 게야. 큰 스님한테 글을 배우고 불경을 필사하는 일을 하던 네 아버지는 어려서부터 절이 답답해서 죽을 지경이었단다. 팔천이라 하여 세상 사람들이 천히 여기는 중으로 살고 싶지 않았던 게지. 그래서 구족계를 받아 정식 스님이 되기 전 절을 떠날 결심을 했지. 허나 차마 길러준 스님 앞에서 나가겠다는 소리가 안 나오더란다. 그래서 서찰을 써놓고 문을 나서는데 그때까지 잘 자던 아기가 울기 시작했다지 뭐냐. 네 아버지와 빤히 눈을 맞추면서 말이다. 안으면 금세 새근거리며 잠이 드는가 싶다가도 팔에서 내려놓기만 하면 울더란다. 할 수 없이 아기를 이불로 싸안고 발소리를 죽여 사천문까지 내려왔더란다. 내일이면 스님이 되는데 절을 떠날 계획을 더는 미룰 수 없었던 게지. 새벽 예불 시간이 되어 이제 스님들이 일어나겠거니 싶어 아기를 사천문 앞에 내려놓았단다. 행여 얼어 죽을까 이불로 돌돌 싸서 그 자리에 놓았단다. 혹여 스님들이 보지 못해 얼어 죽을까 걱정도 되었지만 네 아버지의 볼일이 더 바빴겠지. 신통하게 아기가 울음도 멈추고 그렇게 떠나려는데 멈춰선 장이가 최석해를 바라보았다. 최석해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다. 어둠 속에서 섬뜩할 정도로 매운 눈매가 네 아버지를 내려보더란다. 깜짝 놀란 네 아버지는 주춤거리며 다시 아기를 안았지. 장아, 그렇게 사천왕이 너와 네 아버지의 인연을 맺어준 것이다. 그 뒤 네 아버지는 마을에 내려와 떠돌다가 나를 만났다. 장이는 아무 말이 없었다. 최석해도 묵묵히 걸음만 옮겼다. 동화사 사천문 앞에 다다랐다. 옛날 아버지를 꾸짖던 사천왕상이 장이와 최석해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절 안으로 들어서자 대웅전 앞에 허리가 잔뜩 굽은 노스님이 서 있었다. 그 곁에 두 사람이 보였다. 홍교리와 솜을 넣어 누빈 두루마기를 입은 낙심이었다. 장이를 본 낙심이가 환하게 웃었다. 도리원 누마루 아래 숨은 것을 본 뒤 꼭 6달 만이었다. 어느새 낙심이의 눈에 눈물이 그렁거렸다. 멍충이. 홍교리가 다가왔다. 장아, 감인소에서 일할 필사쟁이를 구한단다. 인쇄일을 배워두면 좋을 것이다. 그나저나 낙심이 이 아이가 쫓아오겠다고 해서 진땀을 뺐지 뭐냐. 낙심이가 홍교리를 향해 눈을 흘겼다.
그리고 이건 선물이다. 내가 없는 사이 들이닥친 관원들을 장이 네가 아무 소리 못하게 돌려보냈다지. 홍교리가 등에 지고 있던 물건을 장이에게 건넸다. 장이가 물건을 감싼 천을 풀었다. 책과 노니는 집. 언문으로 쓰인 현판이었다. 광릉 봉선사에 가니 언문 현판이 보이더구나. 신기하기도 하고 보기 좋아 나도 한번 따라 해보았다. 글씨체는 장이 네 솜씨가 더 나을 터인데. 몇 달 전보다 더 야유어 보이는 홍교리가 말했다. 장이는 현판에 새겨진 글씨를 한자 한자 쓰다듬었다. 장이와 세 사람이 동화사 경내를 빠져나왔다. 배우겠집 알지? 네 아버지가 죽기 전 그 집 얘기를 하더구나. 장이 너와 그 집에 책방을 내고 싶었다고. 그러면서 나한테 20냥이 좀 못 되는 돈을 전해주었지. 최석해가 중얼거리듯 말했다. 최석해와 홍교리, 낙심이가 앞서 절을 내려갔다. 10여 걸음 떨어져 걷던 장이는 사천문 앞에 멈춰섰다. 그리고 사천왕상을 바라보며 두 손을 모았다.